자, 문제 2번 역시 한양대학교에서 나왔었던 문제였습니다. 중간값 정리라고 언급이 되어 있는데 사이값 정리 옛날 이름이라고 말씀드렸었고요. 역시 사이값 정리도 나오고 평균값 정리도 나오고 그런 것들을 설명을 해봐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가 나와서 함수 fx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함수 fx는 미분이 가능하고 도함수도 연속이다. 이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f0은 0이다. f1은 1이다. 이렇게 나와 있기도 하죠. 오케이? 여기까지 알겠죠? 자, 문제 2-1번으로 들어가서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거기 보시면 임의의 실수 xy에 대해서 이거 블라 블라를 만족시키는 함수 fx를 구하시오 라고 써 있습니다. 그쵸? 이걸 뭐라고 하게? 이런 식을 무슨 식이라고 하게? 이게 수능에서는 가끔 나오고 논술에서는 자주 나오는 논술 시험범위에 더 가까운 녀석입니다. 이걸 뭐라고 하냐면 함수방정식이라고 해요. 오케이? 함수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어떤 함수가 이런 걸 만족할까요? 이런 함수를 찾아보세요. 이런 컨셉이기 때문에 얘를 뭐라고 부른다고? 함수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오케이? 그래서 제가 그동안 논술 수업을 하면서 함수방정식 풀이에 대해서 꼭 설명을 했었고, 그리고 실제로 이 해석학 수업을 하다 보면 맨 마지막에 함수방정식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함수방정식을 공부함으로써 이제 해석학을 딱 끝내는 그런 식으로 이제 강의가 만들어져 있는데, 작년에 되게 뿌듯했던 게 작년에 수능에 18번인가 19번인가로 함수방정식 문제가 띡 하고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그 함수방정식을 못 푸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수능 문제 4점짜리도 못 풀었던 적이 있는데, 논술 공부했던 친구들은 어떻게 했겠어? 당연히 잘 풀었겠지. 그래서 제가 사실 논술 수업하면서 논술에만 도움이 된다라는 것보다는 사실 수학이나 수능이나 뭐 논술이나 다 한 범위 내에 있는 거니까 같이 겸사겸사 도움되면 더 좋잖아, 그치? 그걸 모토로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더라고요. 알겠죠? 그래서 되게 뿌듯했었던 그런 문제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fx 더하기 y는 fx 더하기 fy 그 더하기 6xy가 돼 있고, 이 함수방정식 요 얘기들 한번 얘기해보자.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해보고 싶은데, 자, 요 문제를 일단 푸는 법부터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F0은 0이고 F1은 1이라고 있었으니까 일단 상수값들을 먼저 정리를 해놓을게요. 상수값은 먼저 정리가 되어 있네요. 알겠죠? F0은 0이고 F1은 1이다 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거기서 가장 강력한 조건이 뭐예요? 함수방정식 문제를 풀 때는? 거기 보면 미분 가능하다는 조건이 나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시면 돼요? 미분을 해보시는 겁니다. 알겠죠? 미분의 정의대로 해보시는 겁니다. 미분이 가능하다고 했었으니까 미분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 limit h를 0으로 보내면서 fx 더하기 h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빼기 fx가 되고 다시 여기서 h 나눠주시는 거죠. 이렇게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미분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Fx 더하기 h는 뭐하고 똑같아요? Fx 더하기 fh. 맞습니까? 거기서 fx를 빼는 거니까 다시 여기 뭐가 됐다고? 여기서 6xy. 6xy가 아니죠. 6hx가 만들어져야 되겠죠. 6hx. 맞습니까? 거기서 뭘 빼주시면 된다고? Fx 하나 빼주시면 되고 여기 다시 h로 나눠주시면 된다. 이런 내용이 나오는 거니까 정리하면 뭐예요? 6x 더하기 h분의 fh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h분의 fh가 뭘까?
F0이 0이니까. 그렇죠. F'0이 되겠죠. 이게 바로 F'0으로 바꿔줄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미분하면 6x 더하기 상수야. 아하, 그럼 그렇군. 그럼 따라서 fx는 뭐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fx는 3x제곱. 미분해서 6x가 나와야 되니까 다시 f'0 이란 상수를 가지고 있는 1차 함수. 그 다음 0 넣으면 얼마라 그랬어요? 0 넣으면 0이라 했으니까 0 넣으면 0 내비로 두시면 되겠죠. 알겠죠? 근데 1 넣으면 또 1이라며. 1 넣으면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되는 건데, 아, 그럼 답은 뭐야? 3x제곱 마이너스 2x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 어렵죠? 안 어려워요. 맞습니까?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fx가 구해지는 거였습니다. 갑자기 미분 도함수를 어떻게 찾을 생각을 했었나요, 쌤? 이걸 찾을 생각을 하는 게 함수방정식 문제 풀이의 핵심인데, 함수방정식 풀이에 대해서는 뭐 뒤에 함수방정식만 집중적으로 다루는 단원에서 다시 한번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고, 일단 우리는 여기까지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이런 fx를 구했습니다. 자, 그럼 그건 그렇고요. 이제 함수방정식 문제 풀이는 잠깐 꼽사리를 낀 거였고, 2-2번으로 돌아가서 함수 fx가 제시문 다의 조건을 만족시키면 이거인 C1, C2가 존재함을 보이시오가 됐거든요. 자, 이거 하기 전에 잠깐 얘기를 해봅시다. 자, 수리논술 문제를 푸는 테크닉 중에 가장 파워풀하고 가장 여러분이 필수적으로 활용한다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 뭘까? 맥락을 활용하는 겁니다. 맥락을 활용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런 문제를 왜 냈고 이 문제가 갑자기 여기에 왜 배치되어 있는지, 앞에 문제에서 무슨 얘기를 했고 뒤에 문제는 뭐가 있는지를 활용하시는 게 수리논술 문제를 풀어나가는 가장 기본 테크닉입니다. 수리논술 시험의 가장 기본이 뭐냐면, 일단 성격이 좀 다른 게 뭐냐면 수능처럼 다 같이 치는 시험이 아니고 논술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지원하는 대학에 같이 지원한 친구들만 시험을 치는 거기 때문에 시험장 가서 친구들을 만나보면 실력이 다 고만고만해요. 예를 들면 여러분이 한양대 논술 시험장에서 친구들을 만났다. 그럼 걔네들 중에 터무니없이 못하는 애들이나 터무니없이 잘하는 친구들은 없다고. 여러분과 비슷한 친구들이 골고루 분포돼 있다고. 알겠죠? 자, 그리고 학생들이 수능 공부는 열심히 하지만 논술 공부 상대적으로 열심히 안 하는 편이기 때문에 논술 실력들이 다 형편없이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 시험을 쳐보면 다 못하는 애들끼리 고만고만한 점수를 보여주고 있다고요. 근데 거기서 누구는 합격을 해서 대학을 가고 누구는 합격을 하지 못하는 가장 결정적인 차이가 어디서 나타나느냐? 당연히 맥락을 활용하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에서 되게 많이 갈리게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맥락을 활용할 때 보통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장착한 스킬이 뭐냐면, 어떤 문제가 막히면 앞에 문제를 활용하거나 제시문을 활용하려고 제시문과 앞에 문제를 읽어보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건 좋아. 근데 그거는 남들도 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런 스킬을 갖는다고 큰 도움이 안 돼요. 알겠죠? 그럼 여러분이 남들과 다르게 조금 더 비교 우위를 가질 수 있는 스킬 중에 한 가지가 뭐가 있느냐? 2-2번 문제를 잘 보시면 뭔가 2-3번하고 연관이 있다는 느낌 안 드세요?
2-2번은 미분해가지고 기울기가 역수로 취했더니 2가 나와야 되는 녀석을 얘기하는 거고, 2-3번은 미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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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다 합쳤더니 역수를 취해서 합쳤더니 얼마가 나와야 된다? 2가 아니라 n이 나와야 되는 거지. 즉 다시 말하면 2-2번을 일반화시키면 뭐가 되는 거야? 2-3번이 되는 거지. 맞습니까? 2-2번을 일반화시키면 2-3번이 되는 거니까 뭔가 2-2번을 풀어나감에 있어서 두 개라는 걸 특별히 쓰는 게 아니라 n개여도 항상 적용이 가능한, 얼마든지 일반화가 가능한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야만 3번에도 적용이 되겠구나라고 생각하기가 쉽다 이거예요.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아, 뭔가 일반화된 방법이 존재할 것 같다 이런 예감이 들었으면 확실히 잘하는 친구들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뒤에 3번을 보고 2-3을 보고 어떻게 일반화가 가능한 해법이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일반화가 가능해야 되겠구나. 요런 눈치를 좀 챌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요. 뒤 문제를 보고 조금 더 이런 눈치를 채는 거, 이거 상당한 고수만 할 수 있는 실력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fx가 갈게요. 제시문 다의 조건을 만족시키는데 기울기들을 잘 구해가지고 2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자 보세요. 예를 들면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지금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된 거죠. 여기 0,0을 지나고요. 1,1을 지나니까 함수는 0,0과 1,1을 지나는 이렇게 생긴 녀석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생긴 녀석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알다시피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기울기 나오면 이거 뭐 쓰고 싶어? 앞에 제시문 딱 눈치 보니까 무슨 정리 써야 될 것 같아 왠지. 평균값 정리 쓰게 생겼잖아. 그치? 평균값 정리 써야 돼요. 얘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에서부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의 이런 평균 변화율을 얘기하는 거다. 얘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평균 변화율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평균 변화율을 얘기하는 거다. 자, 이렇게 정리가 좀 돼줘야 된다고 이렇게. 그치? 근데 얘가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 얘가? 뒤집어서 더했더니 뭐가 됐으면 좋겠어? 2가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러고 앉아 있는 거예요. 알겠죠? 2가 됐으면 좋겠는 겁니다. 여기도 얼마인지 모르겠고 여기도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재밌는 건 뭐 해야 된다는 얘기야. 지금 보니까 뒤집어야 된다는 얘기. 뒤집어야 된다는 얘기야. 뒤집으면 뭐가 되겠습니까? F'C1분의 1이다 라고 뒤집으면 뭐가 되냐면 F 뭐에서 뭐까지, 그치? 그 뭐에서 뭐까지 하고 여기도 똑같이 뭐에서 뭐가 나오겠지, 그치? 이렇게 뭐가 나오겠지. 이해 갑니까? 똑같이 C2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놈을 두 개 더하면 그 값이 뭐가 나왔으면 좋겠다고? 2가 나왔으면 좋겠다고. 그리고 두 개만 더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렇게 n개를 더하면 n이 나오고 두 개를 더하면 2가 나오고 이랬으면 좋겠다는 얘기지, 그치? 이해 갑니까? 그래서 제일 쉬운 방법 중에 한 가지는 뭐냐면 예를 들면 얘가 1이면 제일 좋긴 해요. 얘가 1이면 참 좋긴 해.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얘가 1이면 참 좋아. 얘가 1이면 얘 1. 또 하나 또 구해도 걔도 또 뭐야 또 1. 그럼 둘이 더하면 뭐야? 2. 그럼 매번 그런 식으로 1이 계속 나오면 n개 나오면 n 하고 되는 거지. 그치? 그럼 되게 좋아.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평균 변화율 1인 점을 찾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도 돼요. 실패하지만 곧 보세요. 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하면 찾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했다 치겠습니다. 이렇게 했다 치겠습니다. 이렇게요. 알겠죠? 이런 F가 있었다고 칩시다. 자, 그럼 예를 들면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 이꼴 직선 y equal x 직선근 평균 변화율 1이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잡는 거지. 여기 0, 여기를 C라고 잡는 거예요. 그럼 다시 봐봐. C, 0, C, 0 이렇게 잡는 거지. 이렇게. 이해 갑니까? 자, 그러면 C0분의 FC 빼기 F0은 뭐야? 평균 변화율이 얼마야 이게? 1이지. 그럼 여기 기울기 1인 애가 분명 있겠어 없겠어? 있겠지. 그럼 C부터 1까지를 때리면 또 여기 기울기 1인 게 있겠어 없겠어? 있겠지. 자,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또 1 때리고 또 C 때리고 다시 F1 때리고 C 때려가지고 여기 1, 여기 1이니까 2다. 이렇게 풀고 싶긴 하거든. 근데 이렇게 풀면 결정적인 문제가 하나 있어. 어떤 문제가 있니? 1이 된 애가 무조건 있어야만 되지. 아까 내가 잠깐 예를 들어둔 것 중에 F가 이렇게 생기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생기면요? 기울기가 1이 되는 녀석이 몇 개 있어? 지금 몇 개밖에 없어. 오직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어. 그럼 못 잡잖아. 거기다 뒤에 보니까 뒤에는 뭐라고 돼 있어? 뒤에는 n개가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 일반화가 돼야 되는 거야. 항상 존재해야 되는 거야. 에이씨. 이거 못 푼다고. 이런 못 푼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 그래서 손쉽게 어떻게 풀어서 비벼서 맞춰보려고 했는데 못 푼다고요. 자, 제가 이렇게 못 푸는 걸 왜 알려드리냐면요. 나는 수학 가르치면서 특히 그래도 야, 수리논술이 요즘에 많이 쉬워졌다 해도 수능보다는 수리논술이 어려운데 항상 모든 수학 강의의 문제점이 뭐냐면 완벽한 해법을 학생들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풀면 된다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럼 학생은 그걸 배우고 오 그렇군 하고 시험장에 가는데 막상 시험장에 가면 그렇게 안 돼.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안 돼요. 제가 골프를 배우는데 골프를 배웠었는데 요즘에 안 배워요? 골프를 배웠었는데 재미가 없더라고. 골프를 배웠었는데 맨 처음에 골프를 딱 돌리면 엄청 못할 거 아니야, 그치? 엄청 못해요. 그러면 이게 뭐 이상합니다. 그러면 이제 뭐 힘 빼고 하세요, 뭐 고개를 드세요, 아니면 뭐 허리를 잡아주세요, 뭐 회전력을 골반을 좀 또 틀어주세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잖아, 그치? 근데 그렇게 뭔가 못하는 사람 기준에 맞춰서 구체적으로 그 사람의 잘못된 점을 하나하나 지적해주는 그런 코치가 있고, 자기는 프로야, 프로. 그래가지고 막 대회도 나가고 막 입상 수상 실적도 화려한 프로인데 그냥 못 치는 사람의 심리를 모르고 그냥 그런 느낌이 좀 아닌데 힘 좀 빼시죠 그냥. 그리고 또 힘 빼고 딱 쳐요. 힘 빼고 치다 보니까 몸이 흐느적거려가지고 완전 폼이 흐트러졌어.
그것 좀 아닌데 힘 조금만 더 주셔볼까요? 뭐 이러면서 결국 걔는 힘 빼라 넣어라 힘 빼라 넣어라 하다가 이 사람한테 배운 게 없는 그런 코치도 있어. 알겠죠? 근데 그런 걸 배워보면서 시작 그때 느낀 게 뭐냐면, 아 그렇구나. 자기가 완벽하다고 해, 자기가 완벽한데 완벽한 거밖에 모르는 사람은 학생들을 가르치긴 좀 문제가 있겠구나. 배운 사람을 가르치긴 문제가 있겠구나. 자, 보세요. 만약에 제가 예를 들어서 2-2번 문제를 풀어주는데 완벽한 해법으로 딱 풀어줘. 이렇게 풀면 됩니다 여러분 하고 끝나면 너는 어떻게 되겠어? 그렇군 하겠지. 근데 막상 시험장 가서 좀 다른 문제 나오면 풀다가 말려. 니네 분명히 말릴 거라고. 야, 논술 시험 치러 가서 안 말린 애들이 어딨어. 말려. 말리면 당황해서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되는지 모른단 말이야. 이렇게 말렸다 쳐요. 이러니까 C가 존재하지가 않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제? 말렸어. 이 젠장할. 1, 1 놓고 푸는 거 아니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겠죠. 1, 1 놓고 푸는 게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하여튼 두 개 더하면 2가 나와야 되고 다 합치면 n이 나와야 되는 거야. n개 합치면 n이 나와야 되고 그때그때마다 값을 잡을 수가 있어야 되는 거야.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어떻게 잡아주면 그런 값들을 만들어 놔 수 있을까? 정말 제가 설명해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여러분이 어떻게 접근해 나갈 수 있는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렇거든요. 힌트가 뭐라고 얘들아? 일반화가 가능해야 된다고. 그런 방법들을 얼마든지 내가 원하면 원하는 대로 더 많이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둘이 더해서 2가 나오려고 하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 얘나 얘, 혹은 분자면 분자, 분모면 분모가 항상 일정한 값이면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겠죠. 그럼 계산하기 좀 더 쉬워지잖아. 만약에 얘가 2분의 1이고 얘도 2분의 1이었다고 쳐봐요. 그럼 얘네 둘이 각각 합이 얼마이기만 하면 돼? 합이 1이기만 하면 되는 거지. 합이 1이기만 하면 되는 거지. 나중에 n이 될 때 어떻게 하면 되겠어? 여기가 n분의 1이 되고 여기가 똑같이 n분의 1이 되면 여기 위에 합이 뭐기만 하면 되겠어? 싹 다 1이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건 어떻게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게 되느냐 보세요. 이렇게 생긴 F가 있었다고 칠게요. 무조건 지나게 해주는 거예요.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보세요. 반띵으로 딱 갈라줍니다. 반띵으로 딱 갈라줘요. 이렇게요. 반띵으로 딱 갈라주면 무조건 요점 C가 존재해. 동의? 요점 C가 존재하죠. 뭐에 의하여? 사이값 정리, 제시문 가에 의해서 0,0에서부터 1,1까지 가는 중간에 2분의 1을 지나는 점은 무조건 하나가 존재하게 된다고요. 이해 가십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평균 변화율을 때려줍니다. 여기서 평균 변화율을 때려주시면 여기에 평균 변화율, 순간 변화율과 똑같은 뭐가 존재하겠어? C1이 존재하겠고요. 여기서 1로 갑니다. 그럼 여기랑 평균 변화율이 똑같은 순간 변화율이 존재하는 똑같이 C2가 존재하게 되겠지. 이렇게. 알겠니? 자, 그럼 정리해볼게. F'C1은 뭐하고 똑같다고 지금? C분의 FC하고 똑같다고요. C분의 FC하고 똑같다.
F'C2는 뭐하고 똑같다? F'C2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하고 똑같은데 FC가 이게 얼마였어 이게? 이게 지금 현재 2분의 1인 상황인 거죠. 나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하고 똑같은데 폭은 똑같이 2분의 1이고 여기서 폭은 얼마? 1 빼기 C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요. 이해 갑니까? 자, 그럼 뒤집어 봐봐. 뒤집으면 2분의 1, 2분의 1 밑으로 가면서 C 더하기 C 마이너스 1 마이너스 C니까 둘이 지워주면 어떻게 돼? 1, 2분의 1 올라가면서 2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따져 나가시면 항상 사이값 정리에서 중간에 존재하는 게 하나 있기 때문에 여기에 평균 변화가 똑같은 거 하나 찾고 여기에 평균 변화가 똑같은 거 찾으면 얘네들이 역수를 둘이 더했을 때 항상 얼마가 나온다? 2가 나온다 라는 걸 찾을 수가 있다고요. 오케이? 그럼 일반화 해볼까요? 일반화? 일반화 하면 어떻게 하면 돼? 일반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반으로 쪼개지 말고 어떻게 해주면 돼? N분의 1로 쪼개주면 되는 거죠. n분의 1로 쪼개서 n분의 1도 하나 잘라주고 n분의 2도 잘라주고 n분의 3도 잘라주고 해서 n분의 n-1까지 잘라주다 보면 여기 평균 변화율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구해준다고 보시면 되겠죠. 알겠죠? 그래서 그 사이사이에서 C1, C2, C3, C4, C에서 CN들을 찾아주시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그 녀석을 뒤집어주면 항상 여기 얼마 나와? 여긴 2분의 1이 아니라 n분의 1이 나오고 여기도 똑같이 n분의 1이 나와서 높이는 항상 n분의 1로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런데 여기 값들은 어떻게 된다고? 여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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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의 합이니까 쭉 합치면 얼마가 나와? 항상 1이 나와요. 그래서 n분의 1분의 1이 나오게 되니까 우리가 구하는 값은 항상 n이라고 잡아줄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바리콜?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문제 2번 정리해 보겠습니다.